오늘 할 내용은 건전지입니다. 사실 이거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생각이냐면은 설마 <clears throat> 이거를 모를까? 이런 생각으로 그냥 이거는 그냥 당연하게 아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음향을 처음 하는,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 건데, 음향을 처음 시작하거나, 저희 쪽은 이제 중고 대학생들이 있는데, 이 건전지에 대해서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세대 차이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요즘 청소년들이나 대학생 같은 경우는 건전지를 쓸 일이 없는 거죠. 30대 중후반 이후는 옛날에 카세트나 CD 플레이어를 틀 때 리튬 이런 건전지보다는 이제 AA 건전지나 3A 건전지를 이용을 해서 음악을 듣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건전지에 대해 많이 익숙한데, 요즘 친구들은 그냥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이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을 하다 보니까 건전지에 대해서는 잘 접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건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건전지는 참 종류가 많습니다. 많은데 왜 건전지를 또 음향 감독이 하느냐? 주로 무선 마이크나 이런 것 쪽에 건전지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요즘 공연장에서는 보통 음향 감독이 이제 건전지를 구입을 합니다. 다른 것들 이제 제외하고 이제 <clears throat> 여러 건전지를 보면은, 근데 이 건전지는 이제 동전 건전지라고 하기도 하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모델명이 다 틀려요. 2016, 2032, 이건 2025 이가 있고, lr41, lr44, 공용으로 A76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먼저 말씀드리면은, 건전지 볼트가 있어요. 볼트가 있는데 이 건전지는 3V짜리입니다. 2016이랑 2032 비슷해 보이지만 옆면을 보면은 틀려요. 지금 이제 새로 새 거를 까긴 그렇고 되게 이거는 얇고 이거에 비해 이거 두껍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이것도 약간 좀 약간 틀린 것 같고요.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은 똑같은 그 사이즈를 갖고 있지만 모델명에 따라서 두께가 차이가 납니다. 이걸 말씀을 드리는 게, 사실 이거는 음향에서 거의 안 쓰긴 하지만 <clears throat> 이건 컴퓨터에 들어가기도 해요. 컴퓨터에 메인보드에 이게 보통 들어가는데, 이게 보통 그 컴퓨터 메인보드에 이제 시계나 이런 것들, 메모리들을 이제 한 4, 5년 동안 이제 저장할 수 있는 그 건전지로 사용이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건전지가 배터리가 다 나가서 전자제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배터리가 나갔을 때 그 건전지를 이제 갈아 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건전지 뒷면에 보면은 모델명들이 다 있어요. 2032, 2016. 그 나중에 이거 동그란 거네? 봤던 것 같아 해서 그냥 마트 가서나 이런 데 사지 마시고 꼭 모델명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건 3V고요. 사실 LR41은 가끔 측정기나 이런 거에 쓰여요. 지금 보시면 이제 자른 표시가 있는데 그만큼 저도 썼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측정기나 이런 데 건전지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하고, 이거는 좀 작은 모양이고요. <clears throat> LR44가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기도 해요. 단적인 예로 지금 이 테스터기 있지 않습니까? 이 테스터기도 LR44가 들어가요. 여기 공용 보면은 lr44, A76 이렇게 1154 있는데, 보니까 이제 가끔 다른 거에는 LR44가 아니라 다른 모델 A76 이렇게 적혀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런 것들이 다 공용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1.5V입니다. 1.5V고요. 지금 이거는 이제 직류 개념인데, 직류랑 교류는 건전지가 끝난 다음에 따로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외에 이제 다른 이제 동그란 건전지죠. 모델명이 다 있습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건 이제 9V 건전지이기도 하고요. 보통 집에 도어락이, 내가 지금 이거 음향하면서 이것까지 하고 있네. <laughs> 보통 이제 그 공연장에서 이제 도어락이, 아, 공연장이래. 그 집에 현관문 도어락에 이제 배터리가 다 나갔을 때 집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은 그 도어락에 이제 이 건전지를 넣어가지고 임시적으로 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 건전지 9V 건전지입니다. 어찌됐건. 그리고 이거는 R14 건전지고요. 이거 말고 좀 더 큰 것도 있고요. 예, 사이즈가 다 틀립니다. 사실 이제 여기서 제가 이 교육을 하기로 맘먹었던 것 중에 하나가, 가장 이제 공연장에서 많이 쓰는 게 이제 2A 건전지, 3A 건전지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랜턴이나 이런 데 많이 쓰기도 하고요. 이거는 이제 무선 마이크에 많이 쓰기도 합니다. 이것도 무선 마이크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이 얘기 왜 드리냐면은, 보통 이 건전지 볼트가 몇 볼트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은, 또 어이가 없지만 몇 볼트야 라고 아는 사람 했더니만 200볼트 이런 얘기하고 있고, 10볼트요, 3볼트요 얘기하기도 하고, 이거 1.5볼트요, 그리고 이거는 3볼트요. 왜? 그러면은 1.5볼트가 좀 크니까 3볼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똑같습니다. 똑같이 1.5볼트입니다. <clears throat> 1.5볼트고, 예, 크기랑 상관없고요. 1.5볼트입니다. 저 어렸을 때는 여기 AA 건전지에다가 약간 뒤집어 씌우는 플라스틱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 사이즈로 해서 사이즈가 안 맞을 때는 그 사이즈 넣으면은 AA 사이즈가 될 수 있는 이제 젠더 같은 것도 있었는데 <clears throat> 어찌됐건 1.5V입니다. 그러면 이게 테스터기로 찍으면은 1.5V가 나오냐? 1.5V 넘습니다. 건전지를 보면은 건전지가 이제 배터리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걸 빼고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처음에 배터리를 까면은 1.6 얼마가 나올 겁니다. 일단 새로 까보겠습니다. 새 거니까. 테스터기고요. 테스터기도 나중에 한번 이야기를 할 시간이 있을 겁니다. 지금 숫자가 보이나? 예. 예. 예, 1.6 나오죠? 제 말대로 1.603. 일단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풀로 채워진 상태고요. 이 배터리를 쓰고 나면은 이 전압이 떨어지는 거야. 배터리 쓰면은 건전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통 이거 같은 경우는 1.3 이상, 1.3까지 떨어지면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1.3. 예, 이건 거의 다 다른 건전지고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세요. 1.5 기준으로 해서 처음에 건전지가 나왔을 때는 1.6이 좀 넘습니다. 이건 좀 약간 기간이 지나기도 했는데 진짜 <clears throat> 참 그리고 제조일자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배터리가 좀 조금씩 떨어져요. 예, 떨어집니다. 근데 제가 봤던 것 중에 1.65까지 본 것 같아요. 예. 어찌됐건. <clears throat> 그래서 1.5 기준으로 했을 때 1.6 정도의 그 배터리가 있는데 시간이 지나서, 그러니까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볼트가 전압이 떨어져 가지고 1.4 이하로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 작동이 안 되는 거죠.
AA, 3A도 똑같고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건전지가 다 됐네, 다 닳았네, 이거는 전류가 다 나가, 뭐냐, 전압이 다 떨어져 가지고 그 기능을 못하는 거죠. 1.5V라고 하는 거는 보통 뭐 시계 같은 경우는 1.5V 이거 건전지 한 개만 들어가기도 하고, 보통 다른 거는 3V가 들어가죠. 예, 두 개 이으면은 직류 3V가 들어갑니다. 이것도 지금 전압 떨어진 거니까 아마 2.7, 2.5 정도 나올 거예요. 직류 직렬로 연결하면은 전압 올라가는 거 아시죠? 직류랑 병렬 연결, 직렬 연결 2.8 정도 나오네요. 예. 어찌됐건 정리를 하자면 그거예요. 건전지가 두 개를 쓰는데 이게 1.5V긴 한데 두 개를 보통 쓰게 되면은 3V예요. 3V의 전압을 필요로 하는 전자장비들이 있는데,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전압이 떨어지면서 기능이 그 배터리가 떨어지면서 그 어느 정도 기준점 이하로 떨어지면 사용이 정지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5V라고 해서 항상 1.5V를 유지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기준점 이상으로 약간의 과입력과 약간의 기준점 이하로 떨어지는 것까지는 허용이 되는데, 어느 기준점 이상이 이하로 됐을 때 작동을 안 하는 거죠. 한 여름에 이번에 그 손 선풍기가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똑같습니다. 전압은 약간 틀릴 수 있지만 그것도 배터리 충전을 해서 쓰다가 거의 끝날 때쯤 되면은 끝날 때쯤 되면은 이제 바람 부는 속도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고요. 핸드폰도 마찬가지입니다. 핸드폰 같은 경우는, 요즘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배터리 체크를 하는데, 뭐 그거는 어떤 기능, 뭐 모터나 이런 것들이 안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어느 기준점 이하로 되면은 전압이 떨어지면 기기가, 그 전자장비가 멈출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셧다운을 하는 거죠. 그 건전지가 있는데, 이제 어찌됐건 이 건전지가 1.5V다 라는 것들을 모르는 친구들도 많고, 직렬과 병렬에 대해서 모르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 다음에 다시 직렬과 병렬은 따로 이야기를 하고요. 건전지는 <clears throat> 이렇게 종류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음향 감독은 마이크를 쓰다 보니까 건전지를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모델은 약간 구형인데 9V 건전지를 씁니다. 최근에 저희 그 공연장에서 쓰는 거는 다 AA 건전지를 쓰고 있고요. 요즘은 또 그리고 그 아예 리튬 건전지로 나와가지고 충전식으로 쓰기도 해요. 리튬으로 쓰게 되면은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배터리가 이제 3칸 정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리튬으로 쓰게 되면은 그 분단위까지 씁니다. 현재 이제 남아있는 잔량이 이제 분단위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음향 하시는 입장에서 건전지를 말씀드리면, 사실 저희는 듀라셀이나 최소한 에너자이저를 씁니다. 사용 활용도로 봤을 때 그런 얘기를 해요. 100셀이 활용도가 좋지 않냐, 가격 대비, 이거 가격 대비 이거 한 3개 살 가격으로 이거 하나 사는데 너무 비싼 거 쓸 필요 없이 이거 그냥 쓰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사실 듀라셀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안정성 때문에 써요. 음향을 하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건전지를 좀 아까워하면 안 돼요. 차라리 충전지를 쓰고 말지. 충전지도 이제 좋은 거 아니면 불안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행사할 때 절반 이상 떨어지게 되면은 그냥 건전지 버려버립니다. 그래서 반만 쓴 건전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사소한 거 하나에 목숨 안 거는 거죠. 건전지 이거 한 600원 하나요? 600원 하는데 600원짜리, 500원짜리 건전지 때문에 행사하는데 배터리 떨어지면은 행사 흐름이 끊기거든요. 그래서 항상 행사할 때는 웬만한 행사는 항상 새 걸로 갈고요. 리허설이나 가끔가다 그냥 잠깐 잠깐 쓰거나 아니면 테스트용 에만 쓰던 걸 갖다 낍니다. 배터리 체크, 이거 테스터기로 가끔 가다가 쓰고 남은 것들 체크해서 1.4V 이상, 1.45V 이상 되는 건전지만 따로 남겨놓기도 합니다. 그걸 이제 관리하기 따름이고요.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저는 무선 마이크로 배터리로 이제 저가형 배터리를 쓰는 거는 권장하진 않습니다. 안정적으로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떤 개념이냐면은 어떤 개념이냐면, 또 어떤 개념이 아니다. 그리고 또 가끔가다 하나가 듀라셀 배터리를 하더라도 새 거 개봉했는데 가끔가다 배터리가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보관상이나 어떤 문제일 수 있긴 한데 한 100번에 한 번 정도는 분명히 새 걸로 갈았는데 갑자기 배터리가 뚝 떨어져요. 그래서 무선 마이크에서 배터리를 이용해 가지고 행사를 할 때는 수시로 배터리 상황을 체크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게이지에 뜨는 배터리 용량이랑 실제 배터리 용량이랑 약간의 오차가 날 수도 있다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어쨌건 배터리 종류가 이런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것과 이게 직류라는 거 약간 설명해 드리려고 했고, 의외로 이 배터리에 대해서 몇 볼트인지 모르는 친구들도 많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